함께 보실 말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이 절 우리 한 구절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예, 여러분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만 잘 따라가는 아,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서 예수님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예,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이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바울의 상소에 대한 베스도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예, 사도 바울, 바울의 상소, 바울의 상소에 대한 베스도의 태도. 네, 지난 시간에 예, 이 베스도, 베스도라고 하는 이제 새로 부임했던 어, 그 유대의 총독, 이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죠. 세상 권력자의 모습이 이제 대체적으로 이렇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예, 사람들을 기쁘게 한다. 결국 이제 사람들 눈치를 보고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어, 세상 권력자들, 세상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어, 자기의 권력을 남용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법농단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세상에서 권력을 잡은 사람들, 에, 그런 사람들 뭐 의사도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에, 다 마찬가지죠. 권력자들의 성향은 다 이런 성향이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자기 재판에 대한 바울의 태도를 봤습니다. 자, 자기 재판에 대한 바울의 태도, 아, 재차 결백을 강조하면서 주장했고, 그리고 어떤 꺼림, 꺼리낌도 없다는 사실, 네, 깨끗하게 살아왔던 사도 바울의 삶. 그리고 세 번째로 정당한 재판을 요구했던, 그래서 이제 이 땅에서 우리의 권력을 주장하고, 어, 권리를 주장하고, 어, 그 얘기할 필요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자, 이런 바울의 요구에 대한 오늘 베스도의 태도가 나타납니다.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울의 상소에 대한 베스도의 태도. 첫 번째로 배석자들과 상의했다, 이렇게 볼게요. 배석자들과 상의했다. 십이 절 초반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초반부 시작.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아멘. 자, 배석자들과 상의하면서 어, 어, 사도 바울에게 일렀다. 이것은 이 배석자들은 전문가 그룹을 말합니다.
네, 전문가 그룹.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과 전문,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에게. 자, 이 배소자는 이제 의회, 회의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의회, 회의. 그러니까 이제 베스도의 총독의 법정에서, 법정에서 베스도 총독을 갖다가 전문적인 지식, 그러니까 이제 뭐 법적인 자문, 저, 전문가들이라든지, 어, 판사들이라든지 총독의 고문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제 이런 고문들, 총독이 어떤 판결을 내릴 때, 그리고 어떤 정책을 펴나갈 때 옆에서 자문을 해주고 서포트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 그룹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죠, 지혜가. 자, 민수기서 십 장, 민수기 십 장 이십구 절 삼십이 절 말씀에 이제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모습이 또 나옵니다. 이 사람은 이제 호밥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자, 이 사람은, 어, 이제 그 겐족속이었다 그랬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찬양했던 이런 사람들. 이런 표현이 나와요. 민수기 십 장 삼십일 절에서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이 겐족속들은, 어, 정착하지 않고 이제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유목민족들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양을 치고, 예, 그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는 이런 사람들이었죠. 자, 이 이제 민수기 십 장 이십구 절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 호밥으로 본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밥으로 본. 자, 어, 모세가 호밥과 동행했다. 그 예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음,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호밥을 통해서 복을 받습니다. 에, 중요한 어떤 이제 그 광야를 어떻게 지낼 것인가, 어떻게 통과할 것인가, 이 이제 겐족속과 이제 접붙임을 받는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건데, 이제 모세가 그래서 이제 이 겐족속, 어, 그 여자를 통해서 이제 그 호밥의, 호밥의 딸을 통해서 며느리, 어, 이렇게 결혼하고 사십 년 동안을, 예, 광야에 있게 되죠. 그래서 광야를 이제 광야 훈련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눈이 되리이다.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죠. 예, 애굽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광야는 결국 우리의 인생길을 상징하죠. 그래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겐족속, 그래서 이제 이 이드로가 알아요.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광야 같은 사, 사, 삶을 살아갈 것인지, 어떻게 장막을 칠 것이며, 순간순간 어떤 위험들을 대처할 것이며, 어떻게 따라갈 것인지, 어떻게 승리할 것인지 예수님께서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상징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전문가죠. 그래서 어, 우리는 다른 거 없습니다. 어, 이 호밥이라고 하는 인물, 이드로라고 하는 이 인물은 그래서 전문가예요. 전문가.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길의 전문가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문가. 그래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따라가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문가예요. 전문가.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특별은총 차원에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갈 때 구원을 받고 우리가 천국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천국에 들어가 잘 안내를 해줘요. 그리고 한편에서는 또 성경은 일반 은총 차원에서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 지식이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이 벨릭스라고 하는 유대 총독도 그렇게 얘기하죠. 어, 상의하고 협의합니다. 전문가 그룹하고 어떤 판단을 내릴 때 이제 이 법적인 어떤 그런 자문, 자문들을 구하고 그렇게 해서, 어, 도움을 얻게 되죠. 우리가 어제, 예, 건축위원회 모여서 같이 상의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에, 잠시 저도 이제 이것저것 다시 또, 어, 어, 이런저런 사람들하고 또 통화도 해보고 이렇게 이제 했는데, 역시, 어, 법적인 자문을 구하는 것이 맞겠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수임하는 것이 맞지 않냐 이런 판단이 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알아보고 이제 제가 차차 말씀을 드릴 텐데, 에, 제 전문 분야가 신학이고 성경이고 설교고 목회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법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자문을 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지식을 또 이제 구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 벨릭스가 이제 이렇게 벨릭스 바울의 상소에 대해서 벨릭스의 태도를 보니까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하면서 이렇게 해서 지혜를 찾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른 판단을. 자, 우리도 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또 때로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 그룹을 통해서 지혜를 구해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들 어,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필요합니다. 필요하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바울, 바울 상소에 대한 베, 어, 베스도의 태도를 보니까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했고, 두 번째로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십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 전체적으로 시작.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가이사에게 호소하고, 어, 항소죠. 항소, 상소 이런 표현을 쓰는 건데, 자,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그러니까 합법적인 재판 절차를 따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합법적인 재, 어, 재판 절차를 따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상의해봤더니 이제 그런 결론이 나왔던 거죠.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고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만약에 그랬다가 복잡해지는 것이죠. 이제 로마 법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에, 다른 뭐 일반 식민지 뭐 그런 사람들을 뭐, 뭐 대충대충 해도 되지만, 당시에 이제 세계 최고의 에, 나라였죠. 어, 로마가 세계 최고의 국가였고, 예, 세계 최고의 어떤 그 강국이었고 그랬습니다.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 뭐 사람들이 어, 미국 시민권을 얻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 이민을 가서 시민권 얻기도 어려운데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 뭐 미국, 미국은 살기 어려워요. 예, 뭐 의료보험 체계도 제대로 잡혀 있지 않고, 예, 또 이제 어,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지금 미국이 아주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색인종 테러 하자, 테러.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직장, 이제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유색인종들, 황인종, 흑인종들 있잖아요, 이렇게. 거기서 이제 어떤 일자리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뭐 일하는 걸 보면은, 어, 나가라, 니네 나라 가라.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뭐, 어, 우리, 어, 동양인들 뭐 묻지마 테러하고 막 이런, 이런 식으로 하고 아주 치안이 어렵습니다. 이게 미국이 살, 살기 좋은 나라가 아니에요. 또 주마다 조금 차이가 있다곤 하지만 역시 마지막, 지금은 이제 한국이 제일로 살기가 좋습니다. 할렐루야. 한국이 제일 살기가 좋아요. 한국이. 치안 좋고 의료보험 체계 좋고 여기서 다 하나님 축복하셨어요. 자, 이렇게 어, 음, 어, 사도 바울이 하나님 이렇게 재판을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쭉 진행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사도 바울을 지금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세요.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결국 가이사 앞에 서게 됩니다. 이스, 그러니까 이제 로마의, 로마의 총독이 이제 로마의 이제 황제, 황제. 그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 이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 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 절 십일 절에서 이렇게 기록됩니다. 자, 그날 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와 일, 나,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세요. 사도 바울은 지금 재판을 받고 무슨 뭐 또 항소를 하고 이런 과정을 겪었지만 또 그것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거죠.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 가, 가고자. 로마로 가는데 에, 이렇게 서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바로 다이렉트로 로마의 핵심부, 권력의 핵심부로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죠. 인도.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은혜가 주어지는 건데, 이 바울의 삶을 잠깐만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바울의 삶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에, 참 에, 고통스러운 삶이었습니다. 에, 고난의 연속이었죠. 바울은 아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자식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가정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바울의 일생에는 바울의 표현대로 어, 육체의 가시가 함께했습니다. 그 가시가 무엇일지 아마 안질이었는지 간질이었는지, 간질 아시죠? 간질? 조금 신경이 예민해지나, 예민해지잖아요? 그러면 막 넘어져가 막 떨고 있죠. 막, 막 침 흘리고. 간질 환자. 시골에서 제가 있을 때도 이제 간질, 그 장애우들 같이 이렇게 이제, 어, 장애우들을 돌보는 권사님께서 장애우들 데리고 교회를 참, 출석하셨었는데, 이제 간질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육체에 가시가 있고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그리고 결국에는 순교로 생을 마감하죠. 사도 바울도 이제 참수당합니다. 참수. 어, 너무나 안타까운. 그러니까 이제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고난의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불행하다, 불행하다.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그러나 이것이 또, 그러나 성경적인 관점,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에서 봤을 때에 사도 바울은 또 사도 바울처럼 영광스러운 그런 삶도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일단은, 어, 사도 바울은 모세와, 어, 구약의 인물 모세와 비견할 만한 그런 인물이다. 예, 신약성경 열세 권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안디옥 교회, 이방교회를 반듯하게 세웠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고, 그리고 에베소, 빌립보, 데살로니가, 갈라디아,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굵직, 굵직굵직한 교회들을 세우고 성장시켰던 그런 사람이었고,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 에바브라 디도가 이제 골로새 교회는 세우게 되죠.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도 이제 그 사도 바울의 제자들이 세워요. 그러니까 어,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직간접적으로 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하나님 백성들을, 그러니까 어, 많은 영혼들 하나님께 인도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영광스러운 사람이 또 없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유럽에 복음이 들어가고 로마가 복음화가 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의 삶이 고달, 고달팠고 힘들었고 어려웠어요. 뭐 누가 대단히 뭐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늘 항상 반대파들이 있어가지고 유대인들이 괴롭혔고 힘들었어요. 그러나 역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손을 들으셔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인간적인 삶이 때로는 고달플 수 있고 고난의 연속이고 때로는 어떻게 보면은 불행하다 뭐 이렇게 느껴질 수 있, 느껴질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영광스럽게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주님께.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께 손에 붙들려서 많은 영혼들을 천국으로 이끌어가는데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았다. 자, 이 바울, 바울 상소에 대한 베스도의 태도를 보면서 우리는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해서 판단을 내렸는데 그렇게 이제 상소를 허락할 수 있는 그런 판단을 내리고, 그리고 거기서 합법적인 재판 절차를 갖다가 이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베스도가 유도하고 했지만 그 뒤에 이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갈 때, 말씀 붙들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정말 영광스러운 그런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도 뭐 저녁에 어저께 저녁에 잠을 자면서 아, 복잡하고 힘들다, 예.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또 한편에서는 어, 한편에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재개발, 재건축 복잡하고 이거 어, 잘못했다가는 이거 참 이거 안 될 것 같고 어, 왜 이렇게 할 일이 많고. 그러나 하나님께 뜻이 계신 줄로 믿고 어, 정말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그렇게 해서 잘 세워져서 많은 영혼들을 뭐 누가 어떤 공, 공, 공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교회가 반드시 세워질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 희생자가 있어요. 헌신자가 있고. 아무도 몰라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시고 우리를 또 귀하게 보시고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또 채우시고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주님만 의지하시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